아,
<laughs> 권혁수를 이겨라. 하나, 둘, 셋.
이번 미션은 컬링 대결해갖고 이기면 여행 보내줍니다.
<laughs>
지면 출연료로 선물.
권혁수를 이겨라. 하나, 둘, 셋. 저랑 게임 한 판 하실래요? 캐리어 컬링 해가지고 이기면 선물 때려드립니다. 그리고 타고 와, 타고 와, 타고 와, 타고 와. 어, 이것도 잘 나가네. 저 가운데 파랑새 가까이에 맞추는 거거든? 할 수 있겠지?
권혁수 이겨라. 하나, 둘, 셋.
세게 해야 돼, 엄청 세게. 어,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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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아. 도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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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어. 도전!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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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더. 어, 어떻게, 아유, 아유, 아니, 아니야. 삼촌이 잘못했어. 한 번 더. 이기면 안 될 것 같은 게임 때 제가 혹시. 엄마 응원은 한마디, 응원은 한마디. 자, 안 하는 걸로. <laughs> 어, 야, 어, 야, 깜짝이야.
저희 그 삼성카드
아니, 저기. 네네네. 아유, 아니.
삼성카드 여행에서 항공권 구매하시면 최대 십삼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거든요. 확인해 보시고 꼭 구매하세요.